당신도 150만 원을 놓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신청 안 하면 올해는 못 받습니다. 정부가 주는 돈인데 모르면 그냥 끝이에요. 2025년 하반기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 지금부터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은근히 재밌는 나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50대 이상 시청자분들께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2025년 하반기 정부가 새로 발표한 각종 지원금, 혜택, 바우처를 한 번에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장 신청 가능한 지원금 정보도 나옵니다. 1번 노인 기초연금 상향 2025년 7월부터 적용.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 어르신에게 지급되는 기초연금. 기존 월 32만 원 최대 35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소득 인정액 기준 확인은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주민센터에서 가능. 부부는 합산 지급, 단독 가구는 단독 지급. 신청 안 하면 자동 지급 안 됩니다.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2번 에너지 바우처 여름 겨울 모두 가능. 여름철 전기세 걱정 많으시죠? 2025년 하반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금 최대 13만 원까지 지급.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1인 가구, 어르신 해당. 에어컨, 선풍기, 냉장고 전기료에 사용 가능. 주민센터, 복지로 앱에서도 신청 가능. 3번 자영업자 소상공인 긴급자금 2차 지원. 자영업 하시는 분들 필수. 코로나 이후 어려운 영세사업자를 위해 2025년 하반기 추가 대출 및 바우처 지원. 최대 2천만 원 저금리 대출. 1인 자영업자 100만 원 긴급 바우처 일부 지역 한정. 중소벤처기업부 또는 소진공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 4번 교통비 지원 대중교통 바우처. 65세 이상 또는 저소득층에게 월 최대 3만 원 대중교통비 지원. 지자체마다 이름은 다르지만 내용은 비슷. 경기 따릉이, 서울 복지교통카드 등 사용 안 해도 자동 차감 반드시 등록 필요. 자, 오늘 영상에서 다룬 건 1번 기초연금 인상, 2번 에너지 바우처, 3번 자영업자 지원, 4번 교통비 바우처. 지금 신청 가능한 건 놓치지 마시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런 정보 자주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나는 이거 받았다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해 드릴게요.